세네 이런 문제가 없어. 왜 안 만들어내는 건지 모르겠어. 없어, 없어. 이런 유형의 문제를 잘 안 낸다고. 왜 그런 거야 도대체? 왜? 23번 문제 보도록 하죠. 아이고, 문제가 엄청 길어. 근데 레이더가 있는데 레이저 반경이 몇 킬로라고 돼 있냐면은 8km 내에 반경에 있는 애들은 다 추적이 가능하대. 근데 보트가 있어. 보트가. 자, 보트가 이 레이저가 있는 중심으로부터 얼마큼 떨어져 있냐면은 10km만큼 떨어져 있대. 10km만큼 떨어져 있는데 지금 속도가 어떻게 가고 있냐면요. 북동쪽 방향으로. 북동. 그럼 북동이니까 지금 이쪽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죠. 북동이니까. 이쪽 방향으로 지금 속력이 얼마냐면은 속력이 2km per hour의 속력으로 쫙 가고 있대. 그럼 얘를 당연히 어떻게 돼야 되겠어? 얘를 뚫고 지나가야 되겠지. 일직선으로. 그럼 얘가 그림이 이렇게 그려질 거야. 쫙 뚫고 지나가는데 그럼 봐봐. 여기에 있을 때는 사각지대지. 레이저의 포착이 안 돼. 근데 여기 경계에 딱 걸리는 순간부터는 어떻게 되는 거야? 저 경계에 걸리는 순간부터는 레이저에 이제 그냥 그 레이더에 포착이 되기 시작한다고. 아, 그렇다라는 거는 뭘 구하라는 거겠어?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끝점과 끝점을 딱 갈 때 거리가 얼마가 됩니까? 그 거리를 내가 딱 구해주게 되면은 포착되는 시간을 구하라 그랬지. 그 포착되는 시간을 어떻게 구해주면 돼? 시간은 그 거리를 속력으로 나눠주면 되겠지. 그치? 아, 그러면은 뭘 구하라는 거야? 결국엔 이 문제는요. 이 현의 길이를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네. 그렇게 바뀌겠지. 현의 길이를 구하라는 문제로. 자, 그럼 봐봐. 내가 얘를 임의로 뭐라 그럴까요? 8km 이내라 그랬지? 그럼 얘가 반지름이 8인 원이야. 자, 그럼 원의 중심으로부터 이 현까지 딱 수선을 내리게 되면은 이 길이가 얼마야? 이게 다 수직 2등분 되게 되겠지. 다 수직 2등분 되고 얘도 얼마야? 8이 되겠죠. 이렇게. 나머지 정보들이 또 있습니까? 시속 뭐라 그랬어요? 10km라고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서쪽으로부터 10km 떨어져 있어. 그 다음에 시속 2km의 속력으로 지금 가고 있대. 몇 시간 동안 갈 수 있냐? 10km 떨어진 부분에서
이거 45도.
킬로미터. 여기 45도가 있었네. 아, 그림에 45도가 있었네요, 여기에.
동쪽이
그럼 얘가 10km니까 이 길이가 얼마가 되겠어, 그러면은? 특수각이지. 루트 2 대 1대 1이지. 1대 1대 루트 2지. 그럼 이 길이 얼마가 돼?
5루트
루트 2분의 10이니까 얼마가 되죠? 2분의 10 루트 2가 될 거고 5 루트 2가 되네요, 얘가. 얘가 5 루트 2가 되네. 그럼 얘도 5 루트 2가 되겠네. 아이고, 특수각이 나와 있었네요, 얘가. 얘가 5 루트 2가 되겠네. 그치? 그럼 우리는 원하는 게 뭐야? 이 길이와 이 길이의 2x라는 현의 길이를 2로 나눠주면 되니까 x값만 구해주면 답이 되겠네. 그쵸? 그럼 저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끝나겠네요. 얼마 나와? X의 제곱이라는 아이는 64 마이너스 50이니까 5, 25니까 그럼 14 나오지? X가 얼마 나와? 루트 14 나오지? 답 얼마? 루트 14 시간 동안 관찰이 된다. 그리고 항상 이런 거 생각해줘야 돼, 얘들아. 단위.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 뭐야? 몇 시간 동안. 속력 단위 뭐야? 킬로미터 per 시간. 여기 나와 있는 단위 뭐야? 킬로미터. 단위가 다 맞네. 그럼 단위가 맞으니까 그냥 나눠주기만 하면 된다고. 근데 단위가 안 맞으면 거리, 속력, 시간 문제는 항상 어떻게 해줘야 돼? 단위를 통일해줘야 돼, 문제 풀 때. 됐습니까? 오케이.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